니니키즈. 오늘은 파랑이와 같이 재미있는 단어들을 배우면서 파주라는 멋진 도시를 함께 알아보자. 파주를 대표하는 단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이건 뭘까?
짜잔! 장단콩. 장단콩은 파주에서 만들어지는 영양가 높고 맛있는 콩이야.
이건 뭘까?
짜잔! 율곡이. 율곡이는 아주 똑똑했던 조선시대의 선생님이야.
이건 뭘까?
짜잔! 바람개비. 파주의 임진각 평화의 언덕에는 형형색색 다채로운 색깔의 바람개비가 엄청 많아.
이건 뭘까?
짜잔! 책! 파주에는 이야기와 지식을 담고 있는 출판도시가 있어.
이건 뭘까?
짜잔! 비둘기. 파주의 마스코트인 나 파랑이는 비둘기야.
이건 뭘까?
짜잔! 기차. 파주에는 서울과 파주를 한 번에 이어주는 기차가 있어.
우리 같이 멋진 기차를 타고 즐거운 파주 여행을 떠나보자. <laughs> 파주 관광지에는 어떤 곳들이 있을까? 룰렛을 맞춰보자. 파랑아, 여긴 어디야?
이곳은 통일전망대야. 통일전망대는 북한 땅을 망원경으로 볼 수 있는 높은 집이야.
파랑아, 여긴 어디야?
이곳은 헤이리 마을이야. 예술가들이 모여 그림 그리고 노래하는 멋진 마을이야.
파랑아, 여긴 어디야?
이곳은 마장호수야. 아름다운 호수와 크고 멋진 흔들다리가 있어.
오늘 배운 단어들 너무 유익하고 재미있었지?
파주에는 이렇게 멋지고 신나는 것들이 정말 많아.
친구들도 엄마 아빠랑 멋진 파주 여행 해보길 바래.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자.